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성민입니다. 제가 오늘은 또 숙제를 하나 받아왔는데요. 바로 이 여러분들이 보시고 있는 이 오픈 월드 액션 RPG의 시원한 액션, 그리고 또 뛰어난 그래픽과 독보적인 특별한 ecosystem으로 요즘 알파 세대답게 또 크로스 플랫폼까지 지원을 하는 유저 친화적으로 유명한 소통 갓겜, 바로 이 명조 워더링 웨이브입니다. 오늘 드디어 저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이제 명조의 정식 오픈 버전이라고 할 수 있는 이 1.1 업데이트가 이루어지면서 여러가지 패치가 진행이 되었는데요. 이미 제 채널의 여러 영상에서 1.1 업데이트에 관한 내용은 이제 전부 설명을 했기 때문에 오늘은 이 신규 픽업 캐릭터 금희 가챠쇼와 함께 짧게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럼 바로 가시죠. 여기 보시면은 명조 워더링 웨이브 금희 캐릭터 트레일러 평화의 소원이라는 금희 PV가 떴죠? 제가 이걸 아직 안 봤기 때문에 한번 이거 보고 기운 받아서 금희 가챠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저번에 음림 때도 내가 음림 PV 보고 뽑아가지고 고봉밥 그렇게 먹은 거 아니냐? 이거 지금 봐도 될런지 모르겠네. 아무튼 가봅시다. <clears throat> 쿠로게임즈 화이팅!
황룡 아카이브 기록에 따르면 수호신은 하늘에서 내려와 세상을 구하고 금주를 세웠으며 영윤을 선정하셨죠.
용의 별자리.
사람들은 명절마다 용의 등불을 띄우면서 소원을 빌곤 해요.
금희 옛날 이야기구나.
진심이 그분께 닿는다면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하죠.
와, 저 일러스트도 진짜 이쁘다.
손님, 용의 등불 보고 가세요. 소원이 이뤄질 거예요.
금주의 축제야?
맞아. 전에 빌었던 소원들 다 이루어졌다니까.
손님도 금주의 전통에 따라 소원을 빌어보세요.
뭐야, 나한테 주는 거야 이거? 1인칭 시점임?
헤이,
<laughs>
저기 좀 봐.
제가 좋은 장소를 알고 있어요.
오, 뭐야 시점.
대인 옆에 말로만 듣던 영웅님 아니야?
저 영웅님이 나잖아.
여기에요.
금주를 구한 영웅. 맞네, 이거 1인칭이네. 미연시네.
<laughs>
어, 퍽!
자, 해보세요.
와,
이렇게
겁나 신박한 PV다. 미연시로 만들어놨네?
눈을 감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수호신께 기도해요.
나잖아. 뭐야. 아, 데이트 방해 no no. 금희 도망가. 와, 무시다, 무시 진짜.
와.
완벽한 이 순간을 방해하지 마세요.
와, 씨. 야, 2D 전환 씨 개미쳤다.
일순의 경칩,
완벽한 이 순간을 방해하지 말래. 청순 가련인 줄 알았더니 지켜주는 누나였던 건에 대하여.
따스한 햇살, 끝내겠어요.
와, 모션.
악의 파멸,
와. 오, 뭐임? 와, 확실히 캐릭터는 청순 가련 이미지인데 이 위험이 있다니까?
응답하라. 평화의 세상이여.
와. 와, PV가 뭔가 전체적으로 겁나 아름답다.
저의 소원은 금주와 당신이 항상 평안하기를.
사랑해요.
손님은 무엇을 비셨나요?
와, 나한테 소원 비는 것까지 완전 미연시네.
그 소원들이 이루어지길 바랄게요.
님 번호 좀. 와, 씨. 웃는 거 개깡패다. 확실히 이번 PV는 다르네. 미연시 느낌으로다가 나왔구나. 어쩐지 사람들이 이번 금희 PV 그렇게 쩔어요 그렇게 쩔어요 하던 이유가 있었구나. 완전 신박하다. 이때까지 없었던 PV 같은 1인칭으로 봐서 약간 미연시 플레이하는 느낌? 약간 금희 남친 1인칭 시점 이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잘 만들었네. 무엇보다 그 2D 전환신이 진짜 이쁘게 잘 뽑혔다. 개이쁨. 오케이, 이제 PV도 봤으니까 한번 가봅시다. 지금 제가 딱 이만큼 있거든요? 16,000? 제가 오기 전에 한 트럭 충전해놨고 좀 그때 별이소래 다 썰리고 좀 충전을 한 다음에 모아뒀던 건데 한번 가봅시다. 이번에는 고봉밥만 아니길. 내가 저번에 너무 썰려가지고 이번에 피부면 안됨. 여기서 픽 들라면은 진짜 명생 조지는 거다. 제발. 나 아까 기도하라며 PV에서.
앙코도 볼 거야. <laughs> 가문의 안에서 온 앙코야. 잘 부탁해.
와, 나 이거 음림 때랑 똑같아, 이 씨발. 아니, 나 음림 때도 70 풀꽉으로 씨발 카카로 픽 들라고 그 다음에 74 뽑에서 음림 나왔는데 맞냐 이거? 나와라 금희. 빵.
거라고 수호신께서 말씀하셨어요.
우와, 씨. 와, 야, 이거 뽑기 연출 개잘 만들었다, 금희. 확실히 이게 명조에는 뽑을 때마다 그냥 일로 툭 나오는 게 아니라 연출까지 있어서 뽑을 때 그게 크네. 아, 근데 픽돌 당해가지고 막 그렇게 기쁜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금희 먹었습니다. 3뽑에 나왔네, 3뽑에. 오, 진짜 이쁘다. 근데 무기도 태평성대. 이걸로 명전 확정했습니다. 명전 완료. 와, 근데 진짜 와, 말도 안 돼. 와, 근데 오늘 방송 킬 때도 설마 음림 때보다 최악으로 나오겠어 이랬는데 진짜 딱 10뽑 싸게 <laughs> 먹었어요. 와, 말도 안 돼. 와, 근데 진짜 인게임 모델링 개 이쁘네. 와, 진짜 명조가 캐릭터 디자인하는 끝내주게 뽑아. 역해는 옆라인을 딱 확인해보면은 약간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단금만큼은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금희는 대신 등이 있잖아. 거의 산화랑 버금가는 등골 투톱이지 않나, 명조에서. 등이 어차피 우리는 캐릭터 뒤만 보고 걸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보면서 플레이할 순 없으니까. 앞보다 뒤가 어찌 보면은 훨씬 더 실용적이지 않나. 실용적인 디자인의 금희.
계속하죠.
와, 로프 모션도 깔끔하고. 아, 바뀌는구나. 전투 모드가 공명 스킬 상태에 진입하면. 와, 어, 뭐야? 방금은 공명 스킬인데도 컷신이 달린 거임 지금? 왜 달려있음 이거? 그럼 컷신이 두 개야? 공명해방까지? 공명해방.
율령의 광휘,
와, 맞네. 미친, 뭐야? 금희만 컷신이 두 개야? 1, 2, 3, 4 공명 스킬로 진입하고요. 공중에서 4타.
비늘의 섬광,
와, 이런 식으로.
악의 파멸.
와, 미친. 아니, 컷신이 두 개야 혼자. 맞네. 이때 뿔이 생기네. 완전 이쁘다 이거. 상태에 진입했을 때 게이지도 빛나고.
이걸로 써보자.
계속하죠.
1, 2, 3, 4 변신하고 1, 2, 3, 4 꾹 눌러주고 여기에서 스왑해서 쓰면 되는 건가?
빗길의 흐름. 어딜 봐.
아, 맞네. 게이지가 조금 차있네. 음림이 공격하니까. 3, 4 2, 3, 4. 왜 다시 용의 그 진입을 안 하지? 3, 4. 아, 이렇게 하고
썰어주지. 부숴버려.
음림까지 사이클을 다 돌려놓고.
반사. 커튼 코리아.
너무 빨리 죽었어. 애들이 너무 세서. 와, 근데 보면 볼수록 이거 디자인은 진짜 잘 뽑혔다.